아무도 가지 않는 외로운 장소에서 한민수는 결심을 다지며 훈련을 시작했다. 주위에는 십여 년 이상 누구의 발길도 닿지 않은 곳으로 푸르른 나무들과 신비로운 생물들이 어우러진 풍경이 펼쳐져 있었다. 하지만 민수의 마음속에는 고요함보다는 결의가 넘쳤다. 사이타마 훈련. 민수는 마법서에서 배운 대로 원초적인 힘을 키우기 위해 극한의 훈련을 시작했다. 사이타마 훈련은 매일매일 그를 지쳐가게 만들었지만 그에게는 목표가 있었다. 피와 땀으로 얼룩진 날들이 이어지며 민수는 점점 더 근육이 붙고 신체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다. 팔을 더 높이 들어. 절대 포기하지 마. 그는 자신에게 주문을 걸며 반복적으로 팔을 들어 올렸다. 처음에는 힘든 훈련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몸은 점점 적응해갔다. 완전한 탈진 상태에 이를 때면 나무에 기대어 앉아 하늘을 바라보았다. 그리곤 다시 일어나 훈련을 계속하는 자신의 모습을 느끼고 뿌듯함을 느꼈다. 민수는 훈련 도중 우연히 신비로운 빛을 발견했다. 호기심에 이끌려 다가가자 빛 속에서 한 노인이 나타났다. 그 노인은 긴 수염을 가진 현자였다. 젊은이, 너는 스스로의 한계를 극복할 준비가 되어 있구나. 현자는 민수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민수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며 물었다. 당신은 누구신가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해야 강해질 수 있죠? 현자는 잠시 생각에 잠긴 듯 하다가 대답했다. 나는 이곳의 지혜로운 현자. 너의 훈련이 훌륭하군. 하지만 마력에 대한 이해가 없다면 진정한 힘을 발휘할 수 없어. 나는 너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겠다. 마력의 원리. 현자는 마음의 힘을 집중시키라고 민수에게 말했다. 먼저 자연의 힘을 느껴봐. 네가 움직이는 모든 것에서 마력을 느끼고 흡수하는 법을 배워야 해. 민수는 자신이 훈련하던 숲 안의 자연과 아이컨택을 하듯이 조심히 눈을 감았다. 바람의 흔들림, 나무의 울림, 땅의 감정이 그의 마음속으로 스며들었다. 그 순간 민수는 자신이 이 땅의 일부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꼈다. 좋아, 이제 마력을 흡수해 보거라. 현자의 목소리에 민수는 집중했다. 그가 느낀 자연의 기운이 그의 몸속으로 이동하기 시작했다. 민수의 몸이 익숙하지 않은 힘으로 채워지는 걸 느꼈고 그 힘이 팽창하며 그의 손끝에서 뿌려지는 것을 보았다. 그러나 갑자기 그 힘이 너무 강해서 그의 천이 치솟기 시작했다. 안 돼, 제어해야 해. 민수는 격렬한 고통을 느끼며 땀을 흘렸다. 그 순간 현자가 그의 등에 손을 올리며 안정시켜 주었다. 냉정을 유지해. 네가 가지고 있는 힘은 너의 것이야.
자연의 힘. 민수는 현자의 도움을 받아 조금씩 마력을 통제하기 시작했다. 드디어 그는 자연의 마력을 자신의 것으로 흡수하고 사용할 수 있는 터닝 포인트에 도달했다. 너무 기쁘고 벅찬 마음에 민수는 두 주먹을 쥐며 외쳤다. 이제 나는 할 수 있어. 몇 주가 더 지나며 민수는 단련한 마력을 더욱 확장하고 자신만의 스타일로 자연의 힘을 다루기 시작했다. 아침마다 훈련을 하며 그는 주변을 수많은 나무와 돌로 바꾸어 놓았다. 그 힘으로 자신을 강하게 만들고 동시에 신의 힘에 맞서는 날을 준비했다. 끝맺음 신을 쓰러뜨리기 위해서는 실력이 필요해. 민수는 훈련의 결심을 다지며 외쳤다. 그는 이제 단순한 소년이 아닌 점차 강력한 전사로 태어나고 있었다. 이제 곧 새로운 도전이 다가올 것이었다. 민수는 그 도전을 두 팔 벌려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신과의 대결을 위해 자신의 운명을 찾기 위한 여정은 계속 이어져 갈 것이었다.